어디 가라 그러지? 램프 타고. 예!
This is a Brisbane City and Gold Coast train, stopping all stations to Brisbane City.
Yep, one more.
Same money?
Yeah.
Dollar total?
Okay, thank you.
Like, is there a cover over the top of the number plate? Some number plates.
Lee?
Okay.
Yes, Lee.
Did they give you instructions?
Yeah, we were just looking at it now.
23 이건가?
29, 29.
29.
오케이.
네. 안 열려. 안 되는데?
오.
네 개나 나왔네.
나쁘지 않아? 야, 근데 진짜 좁다.
야, 진짜 좋다. 우리 근데
와, 진짜. 그럼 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Night landscape?
나이트 바?
<laughs> Landscape?
아, 아닌데. 뭐지?
브리즈번. 저희는 지금 뭘 먹으러 가고 있죠?
저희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Seafood?
Spanish 요리를 먹으러 가고 있죠?
네, Spanish.
맛집이라면.
뭐였지? Seafood
무슨 O가 들어갔는데?
파엘라, 파엘라, 파엘라.
맞아.
Seafood 파엘라. 맞아. 어? 야, 이거 뭐야?
어, 사람 많아.
아우. 헉, 괜찮아, 우리 부킹.
어.
어, 5분 늦었다.
아, 괜찮아.
Hi, we just have a booking. Thank you.
이렇게 같이 이렇게 쓸 수 있는 건가 보네?
Not bad?
그냥, 응.
그냥 빵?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토마토, 그냥 빵. <laughs> 약간 볶음밥.
오. 이게 우리 집에 있는 밥젓가락 같은데?
그냥 이렇게 하면 먹어보고.
어, 비 온다.
어, 비 온다. 뭐 살라 했지?
봤어, 나는. 컵라면을. 아, 휴지도 사야 돼, 우리.
예.
오케이.
오케이, 빠레.
어, 이 정도 사이즈?
이 정도 사이즈면 진라면?
아니면 진라면?
아, 끓여 먹는 걸로?
냄비를 일단.
너무 좋은데?
이거 하나?
그럴까?
오케이. 이거 하고.
하나로 나눠 먹어, 혹시?
아, 두 개?
어.
<laughs> 오케이.
나 깜짝 놀랐어, 방금. 자기야. 내일 아침에는 끓일까?
라면 하나 끓여?
아니면 컵으로 할까?
컵으로 할까?
컵으로 할까?
그래.
가볍게?
아, 두 개?
그래!
아, <laughs> 오케이. 어우, 다행이다.
야, 우리 오늘 잘 생각하지 말아라.
뭘 들고 가도. 일단.
네?
어, 이틀 사는 거 맞아요? 아, 짠.
잼, 빵,
네.
딱이다. Good.
예.
예.
오케이.
이제 이걸 어떻게?
어떻게. 여기다 넣고 자를까?
<laughs> 내가 한번 해볼게.
너 안 돼.
나 좀 잘해.
그래?
아니, 같이 협동하면 안 돼.
내가 어.
어, 협동하는 순간 망할 것 같아.
오, 반은 버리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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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딱 맞아 이거?
어, 됐다, 됐다.
어, 그거 TV. TV 틀면 근데 그거 진짜 내가 조심조심 먹어.
2차.
얘를 대충 구울게요.
응. 정말 대충 하셔도 돼요.
하고요.
사람
다 눌러붙나? 그럼 계란을 삶을까?
이럴까? 삶아서 잘라서? 음.
예. 오, 예쁘다.
우와, 이뻐.
느낌이 달라. 그래도 조용해.
어, 조용해.
예. 이건 무슨, 어.
아, 여기네. 퀸 스트리트 몰. 헐.
어. 아, 근데 이거 약간 맨날 보던 풍경인데 새롭다.
여기도 되게, 되게 좀 더 물 빠진 색.
요거. 랑 저거. 아!
<laughs> 이거 하나 살까? 근데 너무 안 이뻐.
엽서. 1불이래.
1불?
그래.
이거 두 개?
그래.
Thank you.
Thank you. 구경. 아시안 마트. 아, 육개장 너무 먹고 싶어.
나도. 살까? <laughs> 별 김치랑 섞어?
아, 감자탕?
헐. 감자탕?
브리즈번은?
브리즈번은 없어. 시드니로 뭐 이러고.
이게 그나마 베스트.
어, 골드코스트? 어.
이런 것도 귀엽네. 에스프레소 잔.
아.
예쁘네. 응.
쟁헐지.
예쁘다.
응.
이제 뭐 하지?
<laughs> 우리 이제 뭐해?
인공바다 가볼까?
아, 거기 가볼까? 그 이름이 뭐지? 아니면 그 다리가 진짜 아까 그거였던 거 아니야?
그런가? 안에 사람이 있나?
그러니까 근데 없는 거 같은데?
메뉴.
이제 왜 이렇게 기가 빨리지? 쭉쭉?
그러니까 살짝 힘들어.
어. 어.
왜냐면은 뭔가 둘러보는 것밖에 없어.
맞아. 그러니까 활동이 없어. 어.
와, 재밌었다. 이런 게 약간, 오, 그럴까?
맞아, 맞아. 그냥, 갈까, 이제? 어.
Earl Grey, Earl Grey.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아이고.
이게 인공바다네.
어.
아, 인공 수영장?
인공 수영장? 되게 조그만한데? 근데, 근데 사진에서 보던 거다, 이게.
그러네.
오, 맛있다.
아, 여기다.
약간, 아,
아닌가? 맞지?
어, 맞네.
모래.
어, 뭐래. 아, 우와. 오, 어, 오케이.
오, 오, 오케이. 인공해변.
이게 약간 테마 수영장 같다. 어,
갈까요?
갈까?
우와.
이걸 사버려?
그래.
이런 완전, 어.
학교에, 야, 예쁜데?
야, 이거 이쁜데?
샀어요.
어, 아예 다른 동네네.
약간 박스일 같은 느낌?
아, 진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배고파.
어, 배고파졌어. 오, 그러게.
오케이.
신기하다. 진짜 그렇게 팍 쏘냐? 응. 아, 저렇게 크고 선명한 빨주노초 파란보가 진짜 다 들어가 있는 무지개는 정말 오랜만인데? 근데 하늘 너무 예쁘다, 오늘.
어, 예쁘다.
응. 그 트루먼 쇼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거기는 어떤
고원길로. 아니, 이거 다 한국 음식, 거의 아시안 음식점이네.
거의 아시안 음식점인데? 근데 조그맣다 해서 되게 걱정했는데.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먹는 거 이게 첫 끼야. 이거 아침, 점심, 저녁 필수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족발, 불족발, 계란찜, 주먹밥, 스파이시 먹고 스프라이트 하나?
네? 괜찮아요?
비닐봉지가 너무 커서. 진짜?
지금 너무 배고파.
나도, 아니, 갑자기 배고파, 진짜로.
그러니까. 오, 냄새는 합격?
응. 아, 열심히 찍어볼게.
오케이.
대충 찍고 말았는데, 사실.
맛있어? 응. 대박이야?
응. 왜? 그냥 족발 맛이야.
아, 그래?
맛있어. 맛있어.
음.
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맛있겠다. 계란찜 미친 거 아니야? 나 침 돌아가, 진짜로. 야, 대박이다.
엄청 매워?
엄청까지는 아닌데. 먹어봐.
야, 족발 맛있다.
맛있어.
나는 멜번에서도 안 타던 우버를 브리즈번에서.
진짜 나도 <laughs> 타본 적 없는데.
왔어.
Hello.
Hello.
겁나 웃겨. 오히려 냄비가 작아서 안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설득됐어.
아, 근데 내가 잘못 생각했다.
어떡해.
맛있겠다.
얼른.
근데 냄새 맡으니까 배부르는지도. <laughs> 그냥 코쿤 마냥.
소식자 된 거 아니야, 우리?
아, 너무 너무한데?
그래도 또 먹으면.
또 들어가죠.
그럼.
라면이잖아.
응.
<laughs> 우후 이러고 있어. 뭔지 알아? 유튜브 올리면은 <laughs> 그 뭔지 알아? 댓글에 뭔 영상이 먹다가 그만해. <laughs>
아니, 우리 많이 먹지도 않았어, 근데.
맞아. 많이 안 먹었어.
다 먹을 수 있어.